저는 지금 강진 강연을 위해서 지금 나주에서 강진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제 나주 박물관을 들렀고, 그리고 주변에 이제 고인돌군을 한번 촬영을 하고 넘어가려고 지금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쪽 지역도 지금 대단히 좀 이제 육지의 깊은 지역인데도 뒤에 보시면 고인돌군이 있습니다. 보시면 보이죠? 고인돌군이 저렇게 있는데, 제가 나주의 박물관에도 이제 여쭤보니까 고인돌에 대해서는, 이쪽의 고인돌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이 밑에 있는 이제 화순이 거기 많지 않습니까? 그런 고인돌에 대해서는 안내를 해드리는데, 이쪽 주변 고인돌에 대해서는 많이 말씀을 이렇게 아마 정보 부분이 잘 공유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지금 나주 지역, 이쪽 지역의 고인돌은 물론 과거에서는 뭐 옛날에 나주가 있겠습니까? 그냥 지역으로 이동해가 다 살았지 보면요. 자, 목포대에서 1985년 자료 데이터를 본다면 나주에는 고인돌이 군이 그게 뭉쳐있는 고인돌이 117군데였고요. 총 1029개의 고인돌이 있다고 1985년 목포대에서 그때 이게 현장 조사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지금은 이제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더 많이 증가될 수도 있고 중간에 이제 고인돌이 또 사라질 수도 있겠죠. 일단은 하여튼 1985년 기준으로서는 1029개의 고인돌이 있는 걸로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특히 이제 있는 지역을 말씀드린다면 동강면 월송리, 남평읍의 노동리, 그리고 보산동의 용치마을, 그리고 이제 왕곡면의 신포리, 그리고 이제 다시면에 맞는데, 다시면은 뭐 오늘 시간이 안 되기 때문에 많은 부분은 못 가고요. 지금 이제 다시면의 동창리의 동당리, 송촌리, 월태리, 가온리, 그리고 문동리, 신광리, 화진리, 보감리, 이제 운봉리 등의 고인돌이 많이 이제 분포하는 걸로 지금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변 지역이 이제 이쪽 지역을 이제 지나가면서 여러분들께 이제 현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직접 한번 보고 이 나주 지역의 고인돌 대표적인 이 부분만이라도 이제 여러분들 영상에 남기기 위해서 전해드리고 다음 지역으로 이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제 이쪽에 보시면 이제 동네 산, 저 이제 깊은 동네 중에 하나인데 보면요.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밭이 있고 뒤에 고인돌군이 저렇게 있습니다. 있는데 뭐 잘 모르니까 이쪽 지역은 그냥 돌이 저리 뭉쳐져 있는 거죠 보면요. 저렇게 그냥 일반인들이 보면 아무 의미도 못 느끼는 그냥 돌로 생각할 수 있는 고인돌이 저 뒤편, 이 산소 뒤에, 산소 뒤쪽에 이제 여러분들 뒤쪽에 이제 이 고인돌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접근해 보겠습니다.
자, 고인돌 군으로 가는 과정에 여러분들 아마 시골에 자란 분들 산딸기 기억나죠? 지금 산딸기 이제 붉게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익진 않았고요. 자, 이리 이제 쭉 가다 보니까 고인돌이 엄청나게 많네요. 야, 보니까 뒤에 오니까 더 많네. 더 많아가지고 여러분들 보시면 이게 고인돌 군입니다. 자, 여기가 지금 나주면 신포리 고인돌 군인데 아까 봤던 그 뒤쪽에 이렇게 많은 또 고인돌 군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야, 맞네요. 그죠? 그리고 보시면 이제 말 그대로 땅에 납작 붙인 거죠, 보면요. 그래서 시골 사람들이 본다면 그냥 이거는 그냥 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돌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자, 이 중간중간 산소를 여러분들 옛날 어르신들이 산소를 이렇게 썼습니다. 산소를 썼고 거기 앞에가 고인돌입니다. 무덤, 옛날 무덤 앞에 현대식 후손들 무덤이 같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고인돌이라 보실 수 있는 것이 뭐냐면 밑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개임돌이 있죠. 밑에 보시면 고리를 도와놨습니다. 이게 돌을 고아놓은 돌이 밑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쭉 꼬사리는 벌써 다 끄고요. 자, 고인돌이 있고요. 자, 이런 고인돌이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자, 옆에 산소 옆에 고인돌이 또 있습니다. 이는 고인돌 형태가 여기 이런 형태 고인돌이 있으면서 이거는 제가 보니까 무너진 고인돌이네요. 원래 이게 gem석이고 아마 여기 있었는 건데 이게 기울었는지 아니면 원래부터 이리 세울 수 없는데 하여튼 세월이 오래 되다 보니까 밑에 돌은 이렇게 돼 있고 옆에가 이렇게 옛날부터 이렇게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보니까 좀 흐트러진 것 같고 보면요, 옆에 있는 고인돌 보겠습니다. 옆에 있는 고인돌의 모습이 지금 이렇게 큽니다. 이제 크기가 크고 밑에 보시면 정확하게 겜돌이 드러납니다. 그죠? 돌을 깨어놨죠. 자, 이렇게 돌을 깨어놓은 모습의 고인돌이 쭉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겠습니다. 자, 옆쪽에 고인돌이 또 많은데요. 자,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 이제 고인돌이 또 있습니다. 여기 고인돌이 이렇게 여기도 밑에 겜돌이 이어 있습니다. 겜돌이 있고, 자, 여기 고인돌도 있는데 산소 옆에 있다 보니까 우리 여기 산소의 어르신들이 이제 주인들이 와서 산신께 먼저 술 올리는 게 원래 우리 문화의 예죠. 보면요, 아마 이게 여기에 산신 그런 차원에서 술 올리는 틀어서 이렇게 하나의 단을 만들어 놓고 뒤에 고인돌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대단히 뭐 그냥 본다면 그냥 평범한 돌이죠. 보면 평범한 돌인데 이게 고인돌입니다. 여러분들. 고인돌, 여기도 고인돌이 이런 모습으로 있습니다. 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이런 고인돌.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것도 엄청나게 큰 돌인데 여러분들 보시면, 야, 이거 어디에서 가져왔는지 모르겠는데 저 산 위에서 가져왔는지 어디 가져왔는지, 여기도 이렇게 고인돌이, 자, 고인돌 형태가 이렇게 고인돌 형태 그대로 나옵니다. 밑에도 고인돌 이렇게 공중에 약간 떴죠. 밑에 보시면 밑에 돌이 있고, 클로즈업 해보겠습니다. 자, 돌이 밑에 약간이 밑에가 공간이 떠서 밑에 보시면 저 겜돌이 저렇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고인돌, 이제 자, 이런 형태의 고인돌이 이렇게 군을 이루고 있는 그런 모습의 형태입니다. 자, 보십시오. 이게 고인돌의 이제 밑에 하단부를 여러분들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고인돌이 있고요. 자, 앞에 있는 고인돌, 자, 아까 지나왔던 고인돌 뒤에 또 모습을 보여드립니다. 자, 보여드리고 옆에 제일 뒤쪽에 있는 고인돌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고인돌이 있는데 보시면, 자, 갯돌이 있죠. 야, 저 조그만 갯돌이 저 앞부분 큰 것을, 저 큰 바위를 저렇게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돌은 조그만한데, 자, 이렇게 고인돌이 여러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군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군을. 자, 뒤에 보겠습니다. 자, 뒤에는 산소 있고요. 보면요, 이쪽에 아마 군이, 고인돌이 다 형태가 이렇게 모인 곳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고인돌이 소나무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런 형태의 고인돌. 자, 그냥 시골에서 본다면 그냥 돌무더기인데 여러분들 보신다면 이것이 다 고인돌입니다. 자, 이렇게 고인돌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자, 이것도 이 정도의 규모의 돌을 올리려면, 옮기려면 엄청나게 많은 인원이 동원됐을 것이고, 그 옆에 봤던 고인돌 다시 한번 밑에 보시면 여기도 갯돌이 있습니다. 그죠? 갯돌이 있고, 밑에 보시면 여기도 이제 밑에 부위가 이렇게 들려져 있습니다. 이런 거 갯돌이 밑에 존재하고 있고요. 이런 거는, 이런 고인돌은 땅에 완전히 바짝 붙여버린 거죠. 붙여서 만든 고인돌. 자, 저런 고인돌이 있고, 또 여기도 조그만 이제 돌인데, 요것도 규모가 좀 큰 편인데, 자, 보시면 그냥 산에서 본다면 그냥 큰 돌을 만난 것처럼 느껴질 겁니다. 이것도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고인돌인데, 자, 보시면 앞부분을 가보겠습니다. 앞에 돌이 있고, 자, 보시면 밑에 갯돌이 있습니다. 야, 저 조그만 돌이 저 큰 돌을, 전체 돌을 이렇게 여러분들 지탱하게끔 이렇게 갯돌을 만들어 놓고, 자, 돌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 옆에 고인돌도 보시면, 자, 저렇게 이제 밑에 형태가 살짝 들려 있습니다. 자, 밑에 보시면 들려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고인돌 모습 옆에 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고인돌이 이렇게 땅에 있는데 갯돌은 밑에 보입니다. 갯돌이 밑에 보이고 있고, 이 고인돌은 시간이 많이 지났는지 고인돌이 반이 바위가 이렇게 쪼개진 것 같습니다. 쪼개져 가지고 고인돌이 이렇게 지금 현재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반이 분리된 고인돌 모습입니다. 자, 돌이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중간이 부러져 가지고 이렇게 고인돌이 됐고, 여기는 산수가 중간에 있고, 자, 여기 보시면 또 고인돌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도 고인돌이 쭉 있고, 자, 여기, 자, 이런 고인돌의 모습. 주변에 또 보시면 여기도 고인돌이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 있는데, 산소 뒤쪽인데, 자, 이렇게 밑에 보시면 약간 들려있죠 보면요. 자, 이런 고인돌. 여기도 고인돌인데 이제 땅에 완전히 어느 정도 많이 묻혀버렸고요. 자, 이 고인돌도 규모는 큰 편인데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윗부분을 보겠습니다. 밑부분에 보시면 갯돌이 저렇게 놓여져 가지고 고인돌이라는 것을 그대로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이죠? 그리고 옆에 고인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런 고인돌도 이제 거의 뭐 흙에, 세월 속에 흙에 이제 잠겨 이렇게 땅에 파묻힌 고인돌이고 보면요. 자, 이렇게 고인돌이 파묻혀 있고, 옆에 있는 고인돌 밑에 있는, 자, 이 고인돌은 소나무가 옆에 딱 달라붙네요. 자, 이렇게 고인돌이 있습니다. 고인돌이 있고요. 그리고 옆에 보시면 이제 또 다른 고인돌이 제일 이제 밑부분으로 갈수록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쭉. 자, 고인돌 군이기 때문에 여러 개의 이제 고인돌이 있고 보면요, 형태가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고, 자, 밑에는 갯돌이 존재하고 있고, 그 옆에 이제 고인돌 형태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고인돌이 옆에 있고 보면요. 자, 그리고 이제 이거는 논주인의 논의 바운더리 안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천막을 쳐놓고 영역 안에 지금 고인돌이 이렇게 쭉 이렇게 몇 군데가 이렇게 있습니다. 쭉 보십시오. 자, 보시고 고인돌이 존재하고 있고, 요거도 고인돌입니다. 고인돌인데, 자, 여기도 고인돌이 존재하고 있고, 대부분의 암석은 좀 이렇게 좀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이런 암석 풍화가 잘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보니까 형태에 뭐 이렇게 암각화라든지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고, 보시면 기본적인 고인돌 형태 아마 같은 지역에서 다 가지고 나온 돌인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이제 고인돌이 있는데 이렇게 좀 보십시오. 여기도 고인돌 있는데 밭 바로 밭 뒤쪽에 있습니다. 뒤쪽에 있고, 자, 문양이라든지 성혈 부분 이런 부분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보이지 않고 이런 형태로서 큰 돌 옮겨놓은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고인돌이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에 이제 표지판을 세워놨는데요. 저는 거꾸로 돌아왔습니다. 자, 이렇게 고인돌이 밑에 받침이 저기 또 존재하죠. 갯돌이 저렇게 존재하고 있고, 저 밑에 이제 피장자가 묻혀 있는 겁니다. 이 고인돌은 지금 자, 나주 신포리 지석명군으로 되어 있고, 기념물 335호로 이제 지정된 그런 쪽으로 지금 고인돌 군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지역 전체가 여러분들 보시면 고인돌이 많이 이제 존재하고 있죠. 자, 강진으로 넘어가는 사이 나주 신포리 지역의 고인돌을 여러분들께 오늘 화면에 담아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쪽 지역 고향인 분들 다시 한번 다음에 오실 때 한번 돌아보시고요. 그리고 전체 아웃라인 스케치 해준다면, 자, 이렇게 많은 고인돌이 동네 산골짜기 동네에 이렇게 고인돌이 이렇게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고인돌 밑에는 어떤 분들이 누워 계셨을까요? 자, 이거는 다음에 인연이 된다면 발굴이 이루어지고 유해가 나온다면 또 유럽인이 나올지 아니면 지금은 이제 다른 지역에서 또 온 사람이 누워 있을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많은 돌이 지금 바로 나주 쪽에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쪽에 여러분들 영상 담은 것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